네, 안녕하세요. 데이터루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거리두기를 풀어도 어, 사람들이 집콕하고 있는 경향은 여전했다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이월 초부터 확진자가 엄청 폭증하기 시작했는데 사실 이 폭증은 거리두기를 완화해서 때문이 아니라 다른 이유 때문이었다라는 주제도 좀 덧붙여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정부는 지난, 지난달 십구일이었죠. 식당과 카페의 영업시간을 아홉 시에서 열 시까지 할 수 있는 걸로 완화, 완화를 좀 해줬습니다. 지금 현재는 열한 시로 좀 연장되고 있었죠. 어, 이거는 경영난에 허덕이는 자영업자들의 고충을 받아들이겠다는 취지로 이런 발표를 한 거였는데요. 정부의 이런 결정에 확진자가 폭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언제나처럼 제기가 됐습니다. 거리두기를 완화하면 사람들의 이동량이 늘어날 거란 계산이 깔린 거였죠. 하지만 저희가 조사를 해본 결과 거리두기가 풀린 이후에도 사람들의 집콕 경향은 여전했습니다. 위치인식 데이터 기업 로플랫의 도움을 받아서 지난 일월과 이월에 서울 시내 유동인구 데이터 십일억 육천만 건을 분석해봤는데요. 거리두기 완화 이후 일주일 홍대와 이태원 등 서울 주요 상권의 유동인구는 이 퍼센트 증가에 그친 걸로 나타났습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이월 십구일 이전과 이후 유동인구 추이는 거의 변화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영업시간 연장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는 주점 역시 사 퍼센트 증가해 미미한 수준이었죠. 오미크론 확산세가 지속하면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이동량을 줄인 걸로 풀이되는데요. 제가 인터뷰했던 한 시민은 약속이 두세 개 정도 잡혀 있었는데 친구들도 개강 시즌이기도 해서 좀 피해가 갈까봐 집에서 지냈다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서울 유동인구 데이터의 서울 확진자 그래프를 겹쳐보겠습니다. 거리두기 완화 이후에도 유동인구 변화량이 거의 없는 데다가 확진자는 이미 이월 초부터 폭증하기 시작했죠. 거리두기와 확진자 수 사이에 연관성이 떨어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천은미 이대 목동병원 호흡기내과 교수는 이번 폭증세의 원인으로 거리두기 완화가 아니라 수도권에 인구가 밀집해 있는 인구학적 특성을 꼽았습니다. 전 인구의 절반이 수도권에 살고 있는 만큼 감염 확산을 막기 힘들었다는 거죠. 여기에 그동안 확진자가 많지 않아서 자연 면역을 가진 사람이 적고 또 가족 간 감염이 늘어난 것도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거리두기를 완화해도 시민들은 자발적으로 이동량을 조절하고 있고 그간의 확산세는 다른 이유 때문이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거리두기의 실효성이 점점 힘을 잃어가는 모양새입니다. 네, 지금까지 데이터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